주둥이로 조지는 남자.
주조남.
오늘은 누구하고 통화하지? 나 팀장님. Hi 빅스비. 최광창민 전화 걸어줘. 전화 받겠나 이 시간에?
아이씨, 받아야네. 여보세요. 음, 이제 잘났고.
형님 오늘 좀 짜증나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, 퇴근길에 저 지하철에서 있잖아.
음,
지하로 내려가는 거, 기차 타러 내려가는 그 엘리베이터 거기 타려고 하는데 타는데 아래서 눌러줄 사람이 없는 거야.
음, 음,
사람들도 안 오고 도대체 여기는 사람들이 안 와. 퇴근길인데.
차는 지나가지 또 오지 소리는 들리는데 엘리베이터 움직이진 않지. 그냥 오 분, 한 십 분 기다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는데 내 눈이 마주치지 않으니까.
아이고, 음, 그래. 아이고, 참.
형님 집도 한 채 사야지. 그래, 집도 한 채 사야 안 되겠나.
음,
나는 진구 쪽이 좋대. 여기 뭐 송산광장, 라이온스 공원, 뭐 시민공원.
뭐 지하철 부전역, 양정 그 가운데 뭐 옆에 보니까 점포 이 편한세상이라고 지금 대림단지를 짓고 있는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어. 여기 뭐 천사백 세대 정도, 정도 되는데 한 서른두 평 하니까 한 사억 오천 정도 하대요. 그래서 나는 로또 걸리면 무조건 여기로 와야 되겠다.
형님 저 믿고 따라오면 된다. 내 말 듣고 있죠? 왜 안 듣노? 여보세요 형님. 형님 잡니까? 사람이 많은 걸 말하는데 잠 없잖아. 전화를 끄고 자야 될까 아이가. 형님 전화를 끊자. 제발 좀. Hi 빅스비. Hi 빅스비. 야 전화 좀 꺼둬. 야 니는 전화 켜는 건 되면서 안 끄는 거 안 되면 웃잖아. 아씨 이것도 안 돼. 씨.
어, 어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
아.
음, 어, 뭐가 이거 안 켜져 있네.
나도 전화 좀 먼저 끊어보자. 갤럭시, 아이폰, 누가 먼저 할래?
해도 제발 좀.